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PBBOY입니다. 지난화 잘 보셨나요? 지난화에서 지금 여기서 끊겼죠? 지금 안에 스포너가 또 있답니다. 아, 이 친구 진짜 행운아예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를 한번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. 자, 밥 다 먹었어?
네.
오케이. 이거를 섬세한 손길로 캐야 되나? 어떻게 캐야 되지? 뭐 있어? 오, 음반도 있고 호박씨 있다.
썩은 살점.
아싸. 호박씨 있고 좋아. 아, 여기 다시 올 수 있을까?
여기요?
응. 이거 물건들 다 갖다 놓고 오는 게 낫지 않을까? 어떻게 생각해요?
이것도 안 캐고요? 좌표만 기억하시면은
좌표. 기억나겠다. 가자. 이쪽으로. 그렇게 해서 가면 돼.
위에서 봬요.
5 minutes later.
우리 집 주변이다. 내가 방향표를 해놓게. 이쪽으로 오면 돼. 그냥 길다랗게 해놨어. <laughs> 어디쯤이세요?
저요? 51이요.
이제 거의 다 왔네. 조금만 더 올라오면 돼요.
거의 다 온 거예요?
제가 도우러 갈게요. 빨리. 어디야, 어디? 저기 있다. 이쪽으로. 빨리, 빨리 내려가자. 와, 저녁 별 봐. 와, 완전 멋있다.
도축장 하시나요?
저게 다 돈이랍니다. 자, 얼른 그냥 먼저 잠자야 돼. 빨리 누우세요. 하, 다 넣어 놓으세요. 제가 알아서 꺼내서 정리할 테니까. 하고 이거 어떻게 끼지? 됐다. 오, 멋있어. 오, 좋아요. 갑시다.
랩업 하러 갑시다. 아까 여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.
이쪽, 이쪽. 여기, 여기. <laughs> 화살표 해놨잖아요. 화살표로 안 보였어?
기억자 아니고요?
<laughs>
소환진이
자, 빨리 오세요. 아, 여기 가세요. 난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. 아니, 왜 이쪽으로 왔어? 본인 거 뚫지. <laughs>
엘리베이터 아닌가요?
가만히 계세요. 움직이면 또 때려지니까. 아, 여기다. 이쪽으로. 오, 뭐야? 다이아몬드 뭐야?
와우.
와, 대박.
오늘 무슨 날인가요?
와.
위에도 뭐 한 게 있는데?
어? 위에? 아, 철. 됐어, 됐어. 어디였지?
이쪽이요.
가봅시다. 먼저 가세요. 아, <laughs> 또 내가 먼저 가야 돼? 여기 맞나? 맞네. 이쪽으로 오세요. 화약, 음반, 이름표. 이거는 내가 한번 캐볼게요.
밀이랑 썩은 설정 왜요?
헐! 깨졌어.
안에 또 있어요.
아, 이거를, 그걸 해야 되겠다.
한 개만. 네.
여기를 우리 걸로 만들어야 돼.
어떻게 만드는데요?
그러니까 여기를 개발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. 개발을 시켜서, 아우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안 옮기고 그냥 여기를 쓸 수 있게요?
그러니까 여기를, 그걸 해서, 아니, 하, 뭐지? 왜 깨지지? 오, 황금사과. 좋아. 음반.
여기 또 용암 있는데 주변에 다이아몬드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.
호박씨. 오, 사탕무씨? 사탕무는 뭐죠? 아니, 던전이 이게 끝인가? 아, 상자 두 개였네? 금에다가, 좋아, 좋아, 좋아. 원래 이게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헐, 이 스켈레톤 농장 사람들이 많이 만들더라고요.
저도 렙업 시켜줘요.
우리 같이 다 열심히 커야죠. <laughs> 난 요쪽으로 한번 쭉쭉 가볼게요.
네. 저 이쪽에 용암 근처에 한번 수색 좀 해볼게요.
조심해서.
아, 이런 spawner 하나 날려먹었네.
어디 또 있겠죠, 뭐.
근데 이렇게 가까이에 있는 spawner는 참 처음이네요. 검색을 해서 spawner를 안전하게 깨는 방법? <laughs> 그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나 벌써 막 이상한 거 다 찾네. 이런 거 버리고. 집이랑도 가까우니까 여기다 농장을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오, 용암다.
오, 다이아몬드! 와, 대박. 야, 진짜 오늘 저희 풀템 맞출 수 있겠습니다. 대박인데? 벌써 16개. 그쪽은 뭐 수확 없어요?
용암이 많아요.
아직도?
네. 파도 파도 용암이 튀어나와서
이쪽도 장난 아닌데? 쭉 용암이네요.
아까 파던 곳에 지금 용암 나와가지고 쪽 버리고 다른 곳 다시 파고 있어요.
조심해서.
네.
이게 똥물 튀면은 바로 그거 되니까 불타거든요? 그래서 조심.
정답, 방탄소년단.
응?
불타오르네.
제가 뭔지 몰라서.
여기 뭔가 뭐라도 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용암이 너무 많아서.
조심조심. 아, 이게 용암을 없애려면은 그 양동이에다 물 담아가지고.
물 부으면은 돌 되지 않나요?
맞아요. 물 부으면 이제 용암 사라지거든요. 그렇게 해결해도 되는데.
아, 여기 진짜 뭐라도 한 게 있을 것 같은데.
청금석 있다. 우리 아까 청금석 했나요?
청금석이 뭐죠?
그 블루스톤.
안 캤을걸요? 아까? 일단 정리할 때 저는 없었어요.
오케이.
음반 비슷한 건 버려야 되겠다. 오, 청금석 순식간에 100개 주네. <laughs> 3개 캤는데 100개 줬어요.
해자다.
완전 완전 초해자. 약간 필요 없는 것 같으면서도. 오, 뭐야? 아, 나 깜짝 놀랐네.
왜요?
그 석탄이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게 약간 괴물이 저한테 오는 줄 알았어요. 아우, 오,
겁쟁이,
해보시면 알 거예요. 어느 순간 뒤에서 갑자기 터지고 죽고.
겁쟁이, 겁쟁이.
<clears throat>
그냥 용암을 피해서 타볼까? 아, 용암을 다 덮기엔 너무 넓은데.
아직도 덮고 있는 건 아니죠?
<clears throat> 아, 아니죠.
아니죠? 이제 그쪽으로 가면 제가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디
레드스톤이 용암 있는데 나오는 거예요? 다이아몬드 있는데?
redstone이 이제 용암하고 이제 있는 데서 좀 잘 나오죠. 황금사과 한번 먹어볼까?
황금사과는 뭔데요?
오, 하트를 더 주네요. 체력이 더 많아졌어요.
오,
플러스 그 사과에다가 약간의 금칠하면은 황금사과 돼요. <laughs>
아, 만들 수 있는 거예요?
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보스전 갈 때, 좀비 소리 또 난다.
또 그거 찾는 거 아니에요? 트리거?
모르겠는데 있을까요? 있으면 좋은데. 가깝다. 여기다. 물소리도 같이 나니까 그건 것 같은데요. 던전? 던전까지는 아니고 이제 협곡? 여기다.
오른쪽에서 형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
응?
기분 탓인가?
굉장히 이상한 좀비 소리 나요?
이상한 좀비 소리요?
응. 오, 뭐야. 오! 여기 맞네. 이상한 좀비. 물이랑 같이 나오고 있어. 떨어졌다. 이쪽으로 오실래요? 오, 뭐야!
<laughs>
어디서 뭘 하고 계신 거지?
오세요, 빨리.
어디에요, 거기가? 저 너무 혼자 동떨어진 데 와 있어가지고.
제가 갈게요.
오, 씨, 용암이다.
조심조심.
오, 오, 매장당할 뻔.
어디 쪽이세요? 응?
어, 좀비다. 좀비다. 오, creeper다!
튀어, 튀어. 아니, 어디 쪽이야?
Creeper 터졌어요.
어? 어. 좌표. 좌표 좀 찍어주세요.
잠시만요.
F3이에요. 아, 여기 바다인 것 같아.
제 쪽은 용암이 엄청 많아요.
뭐야. 잠깐만요. 아이, 와, 겁나 안 죽네.
뭐가 안 죽어요?
애들이.
음,
그래도 다이아 갑옷이라서 아직 강하거든요. 여기 좀 인위적인데? 오, 여기 또 있다. 아싸.
뭐가요?
던전.
아,
Creeper 또 있어요. Creeper 아까 깨졌잖아요.
아, 그, 젠 시키는 그거요?
아, 얘네 왜 어떻게. 아, 겁나 아프다.
용암이네?
언제 오실 거예요?
아, 제가 글로 가요?
여기 엄청 완전 위험하거든요. 여기가 200에 300. 아, <laughs> 진짜.
X가 200이라고요?
잠깐만. 마이너스 200에 300.
마이너스 200?
Z, X가 마이너스 200.
이쪽인데?
좋아, 한 방에. 오고 있어요? 와, 진짜 겁나 아프다.
어디지? <laughs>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?
200에 300.
여긴가? 아니, 근데 여긴 내가 파다 만 곳인데? 어디지? 이 방향 아닌데?
그쪽 좌표 어디예요?
저 아까 그 가운데 거기에요.
가운데?
넓은데.
아, 거기?
네.
어디로 갈 거예요? 오, 수박씨도 얻었다. 와, 나이스. 잠깐. 오, 뭐야, 미끼3. 오케이, 미끼3.
오, 좀비 소리.
좋아. 호박씨도 얻고. 황금사과 또 먹어야지.
여기 어디지? 저긴가?
수박씨. 음반은 굳이 필요 없으니까 넣어놔야 되겠다. 주크박스 만들면은 음반으로 틀 수 있는 것 같은데.
형이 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.
어디. 오, 뭐야? 여기 하늘인데?
여긴 용암인데?
아니, 여기 그거예요. 나 하늘에 있어. 나 이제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? 벌써? 대박인데? 내 쪽으로 오면은 지상으로 갈 수 있어. 대박.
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
잠깐만. 여기를 마이너스 200에 300이라니까. <laughs> 이것 좀 해놔야 되겠다.
못 찾아가겠.
대박이네. 그쪽 좌표 좀 불러주세요. 제가 찾아갈게요.
오, 여기 오는 거예요?
더 이상 움직이지 말고 있어.
대박.
<gasps> 오, 나 진짜 죽을 뻔했다. 와, 아니 어디 좌표.
저는 백수라.
아, 여기 다 이렇게 해놨구나. 여기 있네.
찾으셨나요? 여기 용암 있어요.
오케이. 이거. 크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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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여기도. 크, 깔끔하다. 나쁘지 않았어요. 오, 이게 뭐야?
여기 용암 진짜 많죠. 여기도 덮는다고 덮은 건데.
장난 아닌데? 길이 너무 어려워지는데? 아, 여기 이 길이구나. 한 올라갈까요? 일단 올라가서 얘기합시다.
네?
내가 어디로 왔지? 여기로 왔나?
아니요, 이쪽이요.
아니야, 이쪽이야. 이쪽으로 와. 여기 맞아요. 내가 한 방에 가는 길을.
거기 제가 파다 만 곳인데?
아니야. 일로 와. 내가 여기로 왔어요. 잘 드시네. <laughs> 먹은 게 없나 봐요.
그쵸.
이쪽으로 쭉 오세요. 물 쭉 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물 쫙 잘 타져요. 이쪽으로.
잠수인데요?
이쪽으로 쭉쭉. 그다음에 잠수로 해서 이쪽으로 올라오면 돼요. 거기 아래로 갈 필요 없이 이쪽 올라오면 돼. 좋아.
어디였지? 여기구나. 저녁이다. 올라가지 마. 올라가지 마. 올라가지 마. 일로, 일로. <laughs> 일로, 일로, 일로. 저녁이면 올라가면 안 돼요.
왜요?
좀비들한테 다 죽어.
못 잡아요?
거의 무조건 죽는다 보면 돼요. 이쪽을 좀 캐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이 안에 있는 좀비가 <laughs> 젠이 되는 거예요. 귀엽죠? 귀엽지 않습니까? 섬세한 손길로도 안 되다니. 아, 뭐지? 이제 아침이다. 갑시다. 갑시다. 나와요?
아니요.
그냥 갑시다. 어쩔 수 없다. 아, 아까 그 스포너를 안 부셨어야 되는데. 그러면 스페이스바 잘 누르면서 올라와요. 요쯤에서 이렇게 알아서 잘 올라가기. <laughs>
아,
아이고, 이쪽, 이쪽. 저기 화살표 보이죠?
오, 오징어예요, 저거? 물에 헤엄치는 거?
오징어예요. 오징어하고 연어도 같이 있던 것 같던데.
되게 징그럽게 생겼네?
저 오징어는 우리들이 징그럽게 보일 거예요. 인정? 자, 마무리합시다. 올라오세요. 어디 있지? 여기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.
<laughs> 아주 좋아. 굽신굽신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오늘 아주 든든한 멤버가 열일을 잘해줘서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을 얻었습니다. 다이아몬드도 저 혼자 했을 때는 진짜 겨우겨우 이렇게 얻었는데, 역시 대단합니다. 이 친구가 <laughs> 다음번에도 저를 좀 많이 도와줄 것 같은데 앞으로 저희 둘 케미 재밌게 봐주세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뭐 하지? 저거 스포너 어떻게 좀 작업을 해서 자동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, 자동으로 애들이 죽어서 경험치 뿌리도록, 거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 <laughs>